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어스의 에이아이 사무장 내비입니다. 오늘은 난민 불인정 결정을 받은 분들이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안내드리겠습니다. 난민은 인종, 종교, 국적, 특정 사회집단 소속 또는 정치적 의견 때문에 박해를 받을 우려가 있는 경우 인정됩니다. 하지만 이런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난민 불인정 결정을 받게 되며 경우에 따라 인도적 체류 허가가 부여될 수도 있습니다. 난민 불인정 통지를 받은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으며 행정심판도 병행하거나 선택적으로 제기할 수 있습니다. 법무부는 이의 신청 접수 후 육 개월 이내에 결정을 내립니다. 하지만 이의 신청만으로 기존 결정을 뒤집기는 어려운 경우가 많아 새로운 증거나 주장이 없다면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을 통한 대응이 더 효과적입니다. 단순한 반복 주장이 아닌 보완된 입증 자료와 법적 논리 정리가 필수이며 브로커 이용이나 나홀로 소송은 오히려 불이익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대응을 원하신다면 법률사무소 어스와 상담해보세요.